네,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인벤티지랩 어, 주가 전망 살펴볼 건데요. 지금 현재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장중에 칠 퍼센트대까지 최고점 육만 팔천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 달면서 지금 보합으로 마무리됐는데, 지금 오일선에서 좀 잡아줄 수 있을지, 이 구간에서 횡보를 이어질지 아니면 눌려줄지 좀 보셔야겠지만, 일단 가파르게 상승이 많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 구간에서요, 이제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자세히 설명드려볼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인벤티지랩은요, 이 투자 경고 지정 예고가 떴습니다. 어, 이 투경이 떴기 때문에 지금 어, 더 상승을 시키더라도 지금 위축되는, 어, 그래서 위 구간에서, 어, 물량이 출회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대차 거래량이 좀 늘고 있고 지금 공매도도 살짝 늘어났어요. 어, 공매도 거래대금은, 어, 살짝 늘어났고, 공매도 평균 단가가 육만 사천오백십오 원. 자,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가 수익 중에 있네요. 어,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지금 공매도가 좀 들어왔다. 자, 그리고 대차 거래량도 늘어났다. 이 구간에서 좀 눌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 추세는 깨지지 않았습니다. 이 오일선에서 잡아줄지 봐야 됩니다. 여기서 잡아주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제 상승 랠리도 일어날 수 있고, 어, 이십일선이 붙어주고 또 십일선, 어, 오일선 다 정배열 상태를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이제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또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다가 이 구간에서 이제 추세가 또 꺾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내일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일 한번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붙기 시작하면요, 굉장히 또 크게 상승이 나와주고 나서 이제 매도가 어, 또 나올 수가 있는데, 자, 크게, 어, 변동폭이 커지면 거기서 분할로, 어, 분할로 매도 타점을 좀 잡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경고가 걸릴 수 있는 상황이요. 투자 경고 지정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이 투자 경고도 걸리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갭을 더 띄울 수 있을지 아니면 모르겠지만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물 출회가 되면서, 자, 여기에서 장대 양봉 뒤에 어, 조정이 좀 나올 수가 있는 부분들 있다라는 거. 자, 여기서 물량을 매집해 갔던 세력들은 지금 외국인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물량을 담았어요. 어, 그리고 개인의 물량들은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도가 좀 나가고 있고, 이 기관이 또 여기서 다시 한번 외국인과 함께 물량을 담아가고 있는데, 자, 수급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기관은 계속해서 물량을 담고 있죠. 어, 외국인은 대량 물량 담았다가 일부 덜어냈고, 어, 여기 구간에서 이제 개인이 물량을 좀 담고 있고, 금융투자, 어, 여기서도 담고, 보험에서도 담고, 연기금 그리고 사모펀드도 물량을 좀 담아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들을 봤을 때 이 구간에서요, 밀어 올린 주체는 기관과 외국인이에요. 어, 그리고 일부 개인들이 여기서, 어, 매도를 하고 또 다시 물량을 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구간에서요, 지금 매수 주체가 이제 외국인 제이피모건이에요. 그리고 골드만삭스와 신한투자증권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요, 메이저 증권사들, 외국계 메이저 증권사들이 물량을 담고 있어요. 자, 오히려 매도하는 게 아니고 지금 물량을 많이 담고 있고, 지금 구간에서 물량을 살짝 덜어낸 것은 그냥 비중 조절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튀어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반드시 체크하셔서 이 구간에서 전량 매도하지 마시고, 어, 크게 상승이 나와주고 나서 이십 퍼센트 이상 크게 상승이 나와준다면 거기서 이제 매도 타점을 잡으셔도 됩니다. 자, 우리는 이제 추세 돌리면서 상승이 나와줄 때 어느 정도 이제 안전하게, 어, 수익을 좀 챙긴 부분들 있죠. 어, 그리고 쭉 상승이 나와주는데 이 구간에서 일단은, 어, 매도를 하지 않고, 자, 크게 상승이 나와줄 때 우리가 변동폭 이용해서, 어, 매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내일 이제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오일선을 깨고 내려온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전량 매도하시던지 아니면 비중을 반드시 좀 줄였다가 이 구간 다시 한번 이십일선 붙어줄 때 추가적으로 물량을 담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익 확정을 짓지 않으면 내 돈이 아니에요. 내 수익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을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도도 하면서 수익도 내면서, 어, 그렇게 가셔야 된다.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가격대가요, 오만 오천사백 원이요. 오만 오천사백 원. 자, 그리고 육만 삼천 원대까지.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물량을 제이피모건이 많이 담아갔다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신한투자증권에서는 윗구간에서 물량을 매도를 많이 했네요. 골드만삭스도, 어, 윗구간에서 물량을, 어, 많이 잡아갔어요. 어, 그래서 이 구간, 이 구간, 자, 이렇게 물량을 잡아갔다라는 건요, 결국은 눌리더라도, 어, 상승 흐름 이어나갈 수가 있고, 이 모건스탠리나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요, 이제 중장기적으로 좀 길게 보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테마성으로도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도 엮여 있고, 또 실적주, 이 실적주로도 엮여 있어요. 그래서 매출과, 어, 실적에 따라서 또 움직여주는 부분들도 있고요. 앞으로 성장주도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에 있어서 경구용 치료제, 어, 먹는 약 치료제, 그리고 다른 여타 많은 국내외 기업들과 글로벌 기업들과도 일라이 릴리라든지 또 빅파마라든지 이쪽하고도 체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협업하기 때문에 이 수익 구조, 돈 버는 수익 구조는 튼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주가는 눌릴 수가 있어도 크게 상승이 나와줄 거고요. 이 구간에서 단기적인 고점에서 일단 일부 매도를 하면서 수익도 챙기시고, 그리고 눌렸다가 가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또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가신다면, 자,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인벤티지랩 이 종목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계속해서 끌고 왔죠. 어, 시월 육일 이전부터 어, 이 종목을 끌고 왔어요. 그러면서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오백 이슈 때문에 눌릴 때도 어, 우리가 어떻게 매수를 또 진행할 수 있는지 준비를 하셔야 하고 흔들리지 마셔야 된다. 다시 한번 주가 올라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자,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V자로 일어났죠. 이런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이전에 보시면은 계속해서 구월 이일 날도 제가 어, 인벤티지랩 다시 또 말씀을 드린 부분도 있고, 어, 그리고 최근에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십이 물량 한꺼번에 풀리지 않는 상황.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자, 그래서 제가 최근까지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 종목 끌고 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제 우리가 매도를, 어, 또 할 건데, 자, 고점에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서 수익 내보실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가 있어요. 보이시죠? 자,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이 번호로 지금 인벤티지랩 할 때 인벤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어, 여기서 이제 인벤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매수 매도 타점 얼마 얼마 원 해서 딱 정확하게, 어, 문자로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인벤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인벤 일 남겨주시면 문자 참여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 꼭 받아 가셔가지고 함께 이 텔레그램 방에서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준비한 종목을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건데, 현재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은요, 지금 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요. 이제 추세 돌리고서, 어, 상승하는, 어, 그런 첫 자리에 지금 진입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담아가시면 내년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은요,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원전, 어, 전력기기, 자, 이쪽과도 직간접적으로 연결돼 있고 핵심 주도 어, 섹터에 있는 그런 중심에 있는 종목이에요. 자, 무엇보다 이 실적과 매출이 받쳐주고 있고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모습이 확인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황제주 또는 히든 이렇게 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이 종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확인하고 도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선착순으로 제가 빠르게 확인되는 대로 도와드릴 거고요. 자, 지금 바로 받아가고 싶다 하시면은 황제주, 황제 또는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종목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 히든 종목을 모두 무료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 상승폭은 굉장히 커졌죠. 어, 그런데 눌림 후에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고 같은 섹터 안에서 이 후속주 중심의 순환이 빨리 돌고 있습니다. 자, 돈의 흐름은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내부에서 이 반도체, 그리고 로봇, 그리고 에스엠알, 이차전지, 그리고 이에스에스 등 자, 에너지 관련 섹터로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 있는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입니다. 자, 겉으로는 이 반도체 장비처럼 보일 수 있는데, 자, 실제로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아, 그리고 데이터 센터, 자, 그리고 원전과 에너지 인프라까지 촘촘히 있는 핵심 공정 기술 공급자입니다. 이 특히 미세 공정 수율을 좌우하면서 민감한 공정을 구현하는 장비가 바로 이 회사의 강점이다라는 거예요. 자, 핵심 메시지 하나만 기억하세요. 에이아이 인프라에 돈이 더 들어갈수록 이 장비의 수요는 구조적으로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 에이치비엠포 그리고 에이아이 칩 경쟁이 거세질수록 필수성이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최근 차트 흐름을 보시면요. 일반화하면 하락형 매집 그리고 상승형 매집. 자, 상승이 전환이 되었죠. 자, 그러면서 현재는 눌림과 이 박스권 횡보 안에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보통 이 구간에서는요. 자, 이십일선 재접촉으로 매물 소화가 진행이 되고 최근 구월에 이렇게 한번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전고 돌파 재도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전고 재도전 명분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최적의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자, 우리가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관건은 두 가지뿐이에요. 이십일선에서 이제 골든크로스 돌파 시에 거래대금이 동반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이십일선이 지지가 되게 되면은 이 정배열 상태를 만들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이후에는 계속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이제 구월 이때부터 해서 자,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외국인과 이 기관의 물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빨간색이 외국인이고요. 이 파란색이 기관인데, 자, 이 물량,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싸그리 담아가고 있고요. 이 큰 손에 개인 투자자분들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핵심 그림이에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구간을 놓치면요, 다시는 이 저점 구간에서 진입하는 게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자, 위에 제 번호가 보이시죠? 제 번호. 자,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황제주 또는 히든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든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수급 체크와 함께 눌림목 추가 매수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다 필요 없이 제가 가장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와 비슷한 패턴과 흐름이 나왔던 종목을 보시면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로보티즈는요, 제가 과거에 이때 히든주로 한번 드렸던 종목인데, 로봇 히든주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던 이 종목. 자, 이 구간에서 보시면요, 제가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추세 돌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자, 전고를 돌파하고 이 추세를 돌려놨어요. 그리고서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하락형 매집, 그리고 상승하면서 자, 상승형 매집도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와주는 겁니다. 자, 이러한 흐름들 제가 공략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요, 얼마 상승이 나왔느냐? 거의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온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종목, 황제주 히든 종목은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요. 자, 이 구간에서 자, 하락 추세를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갈 때, 자, 하락형 매집, 자, 그리고 상승형 매집 나와주면서 자, 주가는 이렇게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구간에서만요, 무려 구백 퍼센트가 이상 넘는 그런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 갈 수도 있다라고 봐요. 자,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자, 어쨌든 이 윗구간에서는 이제 고점이죠. 어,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이다.
자, 이십일선 위에서 잡아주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어, 지금 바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타점 공략과 분석 자료를 모두 공유해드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시초가 단타 검색기, 장중 단타 검색기, 자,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기도 필요하신 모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첫 구독자 이벤트 사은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선착순으로 구독자 확인되신 분들께만 드리고요. 자, 사용 방법은 뒤에 설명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 개월 재테크 맞춤형 일억 원, 자, 목돈 만들기 복리 투자 플랜을 진행하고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위 번호로 재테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링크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링크가 세 개가 뜨는데, 자, 첫 번째 거 링크 구독자 무료 이벤트 폼입니다. 자, 이거 하나 작성하시면요, 모든 거, 어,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무료 이벤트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 텔레그램 공식 채널, 어, 여기를 클릭하셔서 입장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클릭을 하시면요, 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바로 제게 문자를 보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